안전보건 규칙에 나오는 거푸집 및 동바리의 유형으로는 파이프 서포트, 관강틀, 조립강주, 시스템 동바리, 보형식 동바리 이렇게 종류가 5가지가 있다라고 했고요. 앞에 이제 4가지는 다 했고요. 이번에 이제 마지막으로 보형식 동바리가 남았어요. 요거는 강재 갑판, 철제 트러스 조립보 등 수평으로 설치하여 거푸집을 지지하는 동바리를 말한다. 그 옆에 사진 왼쪽에 보시면 그 철제 트러스 모양인 거잖아요. 그 모양으로 보를 설치해서 거푸집을 지지하는 동바리로 사용하게 되는 거죠. 접합부는 충분한 걸친 길이를 확보하고, 요 얘기는요, 우리가 철골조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철골조에 이제 얹을 거 아니에요. 요 철제 트러스 요거를 얹으면 그게 그 철골조에 걸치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. 근데 그 걸친 길이를 50mm 이상을 확보하지 않으면 그게 하중에 가했을 때 그냥 밑으로 그 하중을 지지를 못하고 이제 꺼져서 무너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그 걸친 길이를 확보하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. 그 못이나 용접으로 양끝을 지지물에 고정시켜서 미끄럼질 탈락을 방지할 수 있도록 해야 돼요. 그래서 용접으로 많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접합부는 충분한 걸친 길이를 확보하고 못과 용접으로 해서 양끝을 꼭 지지물에 고정시켜서 그 탈락이나 미끄럼 방지하지 않도록 할 것. 양끝에 설치된 보 거푸집을 지지하는 동바리 사이에는 수평 연결재를 설치해서 동바리를 추가로 설치하는 등 보 거푸집이 옆으로 넘어지지 않도록 견고하게 조치를 할 것. 설계도면, 시방서 등 설계도서를 준수하여 설치할 것. 보형식 동바리 같은 경우는요, 여기서는 핵심은 이제 접합부는 충분한 걸친 길이를 확보를 하고 용접 등으로 양끝을 꼭 지지물에 고정을 시켜서 미끄럼이란 탈락을 방지시킬 수 있도록 하고, 양끝에 설치된 보호 거푸집을 지지하는 동바리 사이에는 수평 연결재를 설치해서 동바리를 추가로 설치하는 등 보호 거푸집이 옆으로 넘어지지 않도록 견고하게 할 것. 설계도면, 시방서 등 설계도서를 준수하여 설치할 것. 이렇게 정리하는 것으로 하고요. 일단 그 거푸집 및 동바리 유형에 5가지 종류가 뭐가 있는지 그거는 알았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파이프 서포트, 관강틀, 조립강주, 시스템 동바리, 보형식 동바리가 있는데, 그래도 이제 시스템 동바리가 그 가격은 비싸지만 그래도 안정적이긴 하다. 그래도 아직까지는 이제 겸용해서 쓰는 경우가 있어서 이제 시스템 동바리, 보형식 동바리, 그리고 이제 시험 문제에서 지주형식 동바리, 보형식 동바리에 대해서 또 준수해야 되는 사항이 시험 문제로 나왔었어요. 그래서 그 부분도 따로 해서 정리를 해볼게요.